네, 안녕하세요. 죽전 지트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유상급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어, 구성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이 수학 과목 내신에 대해서 어, 이제 수학 시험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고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학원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신 전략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항 고-, 구성을 보시면 이제 객관식 열일곱 개, 논술형 세 문제에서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어, 일단 총평해보자면 어, 끝나고 다시 보니 더 잘 풀 수 있었는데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어, 이 시험 끝나고 나서도 어, 오늘 시험은 왜 이렇게 어려웠지? 어, 이거 처음 보는 문제인데? 뭐 요런 느낌이 드는 시험지가 있는가 하는 반면에 이제 구성고 시험지 같은 경우는 끝나고 나서 봤을 때 이제 학생들 반응이 아, 이거 많이 공부했던 건데 어디서 봤던 건데 아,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잘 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총평을 요렇게 해봤고요. 자, 이제 문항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이제 객관식은 일 번부터 십 번은 이제 중하위권 학생들도 좀 풀 수 있는 그냥 교과서 문제의 기본 유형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부터 십삼 번은 어, 중위권을 좀 가리는 약간의 응용 문제, 좀 기출 좀 변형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부터 십칠 번은 이제 상위권의 변별력을 가리는 문제로 이제 전국연합 사 점짜리 혹은 이제 일 등급 문제들이 좀 변형되어서 수-, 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논술형 세 문제를 보시면 일 번은 뭐 역시 교과서 수준의 대표 문제이고요. 이 번은 이제, 어, 익숙한 유형인데 이제 케이스를 나누는 유형이다 보니까, 어, 중하위권 학생들은 문제는 알지만 이제 꼼꼼하게 나눠야 되다 보니, 어, 조금 꼼꼼함이 부족하거나, 어, 좀 미스가 좀 있는 친구들은 좀 많이 틀리는 문제가 나왔고요. 이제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등급이 좀 변형된, 어, 좀 고난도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일단 객관식에서는, 어, 요 기본 문항을 해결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일 번부터 십이 번 혹은 십삼 번까지의 문제들을 좀 요 익숙한 문제들을 빠르게 치고 나가고, 그래서 이제 시간을 좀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문제를 일단 완벽하게 좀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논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일 번 문제 푸는 타이밍, 이제 객관식을 쭉 풀다 보면 아무래도 이게 오십 분 안에 풀어야 되는 시험지다 보니까 이제 고난도 문제에서 막혀버리면 조금 고민하다 보면 시간이 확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십삼 번, 뭐 십사, 십오, 십육, 십칠을 넘기고 이제 논술형으로 넘어가서 이제 논술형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비교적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니까, 어, 요거를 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 객관식을 풀어내고 이제 좀 어려운 문제들을 풀, 풀어내는 게, 어, 중요한 시험지예요. 그리고 이제 공부하는 거는 일단 기본 유형을 완벽하게 잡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점 기출이랑 그냥 학교 프린트가 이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거를 좀 여러 번 반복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좀 자세히 이제 어, 부교재랑 학교 프린트를 보면요. 이제 어, 부교재는 사실 이제 계속 말씀드릴 거지만 이제 전국연합 기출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전국연합 기출문제가 어, 부교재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학교 프린트를 일단 좀 자세히 보시면 어, 한 구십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제 교과서 수준의 문제들은 이제 그 학부 문항 선별에서 좀 제외가 되고, 이제 중요한 게 대부분 전국연합 기출문제랑 이제 단원별로 사 점이랑 일 등급 문제가 거의 대부분 수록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별된 그 문항들 난이도는 이제 어, 중정도 문제부터 이제 최상까지 골고루 선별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구성고 같은 경우는 좀 한 이게 열 문제, 좀 절반가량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제 학교마다 뭐 한 네 개, 다섯 개, 뭐 일곱, 여덟 개 출제가 되는 학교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구성고는 열 개 정도 절반가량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만큼 이제 학교 프린트랑 어, 기출문제를 좀 반복하고 여러 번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학부에 수록된 문항들 중에서 이제 변형이 좀 이루어지는데, 보통 숫자랑 조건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구하고자 하는 부분이 살짝 변형돼서 출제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예시를 몇 개 가져와서 조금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학교 프린트를 공부할 때 어, 기본 문항도 연습을 해야 되고, 이제 고난도 문제도 파악해서 좀 나중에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이제 풀이 과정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고 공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들이 보시다 보면 이제 숫자 변형이 많고 그 다음에 약간씩 변형이 되는데, 그거를 이제 풀이 과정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풀어야 이제 시험장에서 약간의 변형들이 이루어져도 이제 그 문제를 좀 깔끔하게 풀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 수업할 때 저도 이제 질문들을 학생들한테 많이 하고, 여기서는 왜 이렇게 됐을까? 여기서는 선생님이 왜 이 공식을 세웠을까를 질문하면서 좀 학생들이 이해하면서 능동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문제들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좀 제가 예시를 몇 개 가져왔는데 보시면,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학교 프린트 이십구 번에 어, 수록되어 있던 문제고요. 오른쪽은 이제 실제로 십이 번의 문제가 출제된 거예요. 근데 이제 두 개를 보시면 그래프가 똑같죠? 이차 함수 문제인데 그래프가 그대로 가져왔고, 보시면 이제 숫자 정도가 조금씩 변형돼 있어요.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밑줄 쳐놓은 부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숫자가 좀 바뀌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물어본 게 원래는 이제 그냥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하나를 물어봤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넓, 에이비씨의 넓이랑 추가적으로 에이디비의 넓이 하나 더 구해서 보시면 이제 이쪽 넓이에다가 이제 이쪽 넓이까지 물어본 거거든요. 그래서 어, 두 개지를 물어본 약간의 변형이 이루어졌고요. 근데 문제가 정말 어려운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차 함수 문제를 명확하게 공부한 친구들이라면 사실 넓이 하나 더 물어봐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요 프린트에 있는 걸 정확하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뭐 두 번째 요 문항도 한번 보시면, 자, 요거는 이제 학교 프린트 십칠 번에 수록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논술형 이 번 문제로 나온 건데, 요거는 보면은 거의 완벽하게 똑같아요. 어, 정말 삼 차 다항식 문제도 똑같이 나왔고, 이제 숫자 하나 바뀌어 있고요. 어, 그 다음 나머지가 삼에서 이로 살짝 바뀌어 있고, 그 다음 물어보는 것도 어, 주어진 식이랑 그 다음에 이제 큐 일의 값을 구하시오. 어, 완벽하게 똑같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공부를 하고 이제 풀이 과정을 이제 잘 정리를 했다라면 아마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케이스를 조금 나눠야 돼서 어, 요 부분이랑 요 부분 두 가지를 좀 나눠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꼼꼼하게 풀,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라면 잘 풀었을 거고, 조금 그냥 선생님이 수업하는 거를 이렇게 좀 보기만 했다면 어, 아마 풀, 푸는데 풀기는 풀지만 많이 틀린 문제. 어, 그래서 이제 꼼꼼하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제 더 보시면 요게 이제 좀 고난도 문제, 킬러 문제로 나온 문제인데요. 이제 학교 프린트에 삼십칠 번에 수록되어 있었고, 이제 중간고사에는 십오 번 문제로 출제된 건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일 등급, 어, 일 등급 문제가 변형돼서 나왔는데, 자, 많이 변형된 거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 빨간색으로 밑줄 친 부분을 보시면 이 차 함수가 그대로 나왔는데, 이제 뭐 미지수랑 문자로 나온 거랑 숫자로 나온 게 살짝 살짝 그냥 바뀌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에이치엑스 조건도 보시면 어, 에프엑스, 지엑스가 나눠져 있는데 범위가 살짝 서로 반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박스를 보시면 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거 역시 똑같고 어, 숫자만 살짝 바꿔놨어요. 어, 숫자만 살짝 바꿔놨고, 이제 마지막에 물어보는 거 보시면 어, 두 개의 직선이랑 만나는 세 점의 좌표의 합. 어, 여기서도 역시 두 개의 직선이랑 만나는 세 점의 좌표의 합을 물어봤고, 이제 그 문자만 살짝 바꿔서 모양만 바꿔놨습니다. 모양만 바꿔서 출제가 됐는데, 그래서 요 학, 학부에 나온 요 삼십칠 번 문제를 좀 잘 공부하고, 이제 꼼꼼하게 요거는 또 이제 이 차 함수 그래프 개형도 그려봐야 되고, 중간에 이제 케이스도 나눠서 봐야 하는 시험이다 보니까 꼼꼼하게 잘 공부하시면 어, 충분히 시험 때, 어, 요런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기 때문에 어, 학교 프린트랑 기출문제를 좀 꼼꼼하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예시를 가져왔는데, 사실 좀 아, 많은 문제들이 출제가 됐어요. 요 세 개 제외하고도 아까 한 열 개 정도 출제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 꼼꼼하게 공부를 한 친구들이라면 아마 낯설지 않았던 시험지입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면은요, 어, 세부적으로 보면 학교 프린트에서 한 열 문항, 그 다음 전국연합에서 열세 문항 정도가 나왔는데, 이제 학교 프린트 문제들이 어, 그 올림포스 전국연합에서 거의 가져온 거다 보니까 많은 문제들이 상당히 겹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전국연합에 기출되어 있는 문제고요. 제가 여기 이제 세부적으로 표를 그려놨는데, 보시면 이제 위에 부분은 이제 좀 교과서 수준의 기본 유형의 문제들이다 보니까 뭐 학부에 있던 문제나 뭐 그냥 기본 유형서 어떤 거를 공부하든 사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 풀 수 있는 문제들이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요 밑에 이제 약간 난이도 중부터 최상 문제들을 보시면 거의 다 백 퍼센트 학교 프린트랑 전국연합에서 거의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 프린트에 나왔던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이제 학교 프린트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전국연합에 있던 문제를 조금 변형해서 낸 문제들. 그래서 이 중상, 최상 요 좀 난이도 있는 문제들은 어, 더욱더 또 학교 프린트랑 전국연합을 좀 많이 반복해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이고요. 어, 요렇게 어, 삼 번부터 해서 논술형 삼 번까지 이제 난이도별로 좀 많이 어, 학교 프린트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 있다는 거, 어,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이제 상위권 친구들이 어, 킬러 문제랑 결국 이제 고난도 문제, 좀 난이도가 최상 문항들을 이제, 어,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어, 대부분 학교 프린트에서 숫자가 바뀌어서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부교재는 거의 올림포스 전국연합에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거를 잘 공부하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좀 더 세부적으로, 어, 난이도 있는 문제들만 좀 이렇게 잘라봤는데, 문항들이 거의 뭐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하나가 이제 나머지 정리 문제가 출제되었고, 논술형 삼 번도 이 차 함수가 출제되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 상위권으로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차 함수 문제를 좀 완벽하게, 어, 마스터를 하고 정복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개 이렇게 사진을 캡처해서 놨는데, 이제 이 차 함수 제가 이제 학생들 수업할 때도 많이 강조하고요. 이제 일 학년 일 학기에서 좀 가장 중요한 단원이 이 차 함수이고, 그 다음에 요 이 차 함수가 이제 일 학년 일 학기뿐만이 아니라 이 학기랑 이 학년 삼 학년 과정까지 사실 쭉 연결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역시 이 차 함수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전국연합 모의고사에서 대부분 기출문제들이 어, 학교 내신 문제로 이제 변형돼서 나오는데, 이제 모의고사에서도 소위 이제 뭐 이십일 번, 뭐 이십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이제 킬러라고 우리가 부르는 문항들이 사실 많은 문제들이 이 차 함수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문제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출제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 차 함수 문제들이 이제 고난도 문제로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고난도 문제는 이제 이 차 함수 단원을 좀 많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지 이제 시험장에서 어, 좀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시험 대비를 위해서 마지막에 이제 시간 전략을 짜는데요. 어, 일단은 처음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이제 일 번부터 십이 번 보통 기본 문항을 좀 빠르게 좀 쭉 익숙한 문항들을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논술형 일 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객관식 고난도 문항에서 발목을 잡혀버리면 이제 오 분, 십 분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숙한 문항들을 해결하고 나면 논술형 일 번을 빠르게 들어가서 일, 이 번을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고나, 객관식 문제로 넘어와서, 어, 십삼 번, 십사 번부터 해서 한 십칠 번까지 거기서 이제, 어, 문항을 좀 선별해서 풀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 다섯 문항을 사실 다 풀어내면 좋겠지만 실제적으로 오십 분 내에 그걸 다 풀어내는 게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어, 문항을 좀 선별해서 익숙한 공부했던 유형을 좀 빠르게 선별해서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대부분의 친구들은 요 이제 고난도 문항이랑 이제 넘어간 문항들을 풀다 보면 사실 시간이 많이 촉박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사실 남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제 만약 시간이 남는다면 이제 물론 어려운 문제를 많이 넘어가서 남을 수도 있고, 이제 뭐 상위권, 최상위권 친구들은 충분히 빠르게 풀어서 시간이 좀 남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문제를 내가 풀었는데 답이 없었던 문제라던가 좀 계산이 복잡했던 문제들을, 어, 조금이라도 한번 검산하고 이제 시험을 마무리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학원에서 이제 내신 대비시키는 방식인데요. 어, 일단 일, 이월에는 어, 일단 기본서, 그 다음 유형서로 기본 문제를 일단 쭉 개념을 잡고 기본 문제 풀어나가는 거를 연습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월 달 들어가면은 이제 실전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로 이제 실제로 시간 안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를 연습을 시키고, 이제 기본 문항에서는 속도를 좀 빨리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월 달 들어가면은 이제 시험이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 상위권 문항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반복시켜서 노출시키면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처음 시험장에서 어려운 문제를 처음 보면은 낯선 문제를 사실 삼 분, 뭐 이 분 안에 풀어나가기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사실, 어, 암기를 좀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딱 보자마자 아, 요거는 요렇게 방향을 잡고 요렇게 풀어나가는 거였지, 사실 이게 떠올라야지 고난도 문항들을 한 세네 문제 이렇게 풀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한 달 정도 이제 고난도 문항들을 반복해서 계속 공부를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로 학교 프린트랑 모의고사 사 점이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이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전에 들어가면 이제, 어, 주로 오답 노트, 어, 학교 프린트에서 중요한 게 있으면 그거를 조금 정리해서 따로 어려운 것만 모아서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공부했던 기출문제라던가, 어, 그 다음에 이제 학프에서 나왔던 거, 이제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들을 오답 노트로 저도 이제 만들어서 이제 일주일 정도 되면 제가 이제 오답 노트를 뭐 하, 처음에 뭐 한 일주일 전, 뭐 삼 일 전 계속 오답 노트를 한 세 번, 네 번 정도 이제 주거든요. 그래서 틀린 문항들을 좀 본인이 틀렸던 것들을 반복해서 공부함으로써 어, 시험장에서는 좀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시키고 있고, 이제 마지막에 시험 당일에는 어, 전날에 공부했던 어, 직보 시험지라던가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오답노트 한번 정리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끝으로 제가 이제 가장 학생들한테 많이 수업 시간에도 강조하고 이제 어, 어머님들도 이제 수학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아, 어, 중요하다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저는 이제 수학은 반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하위권 친구들, 뭐 중위권 친구들, 뭐 상위권은 상위권 친구들대로 이제 그 각각의 난이도별로 문제를 이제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문항들은 반복을 통해서 감을 일단 최대한 끌어올려서 어, 시험 때 좀 시간 확보를 위해서 좀 빠르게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위권이랑 뭐 상위권 친구들은 이제 그 상위 어려운 문제들 역시 이제 뭐 소위 일 등급 문제라던가 기출문제 사 점 변형 문제는 사실 학생들이 한 번 수업을 듣고 나서 그 문제를 다시 주면은 봤던 문제인데 사실 거의 잘 못 풀어요. 그래서 이제 한 두 번, 세 번 정도 풀리면 이제 뭐 중위권, 하위권 친구들은 아, 이제 좀 식은 써내려 가는데 그래도 사실 답을 못 내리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정말 중위권 이하의 친구들도 한 네 번, 다섯 번씩 반복을 하고 들어가야 정말 시험장에서 이제 식을 좀 써내려갈 수 있고, 상위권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고 들어가야지 그 어려운 문제들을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빠른 시간 안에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떤 난이도 문제든 그 다음에 어떤 그룹에 있는 학생들이든 저는 이제 항상 어, 수학 문제, 비슷한 문제들을 반복해서 풀어나가는 거를 많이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결국은 이제 시험장에서 사실 낯선, 낯선 문제가 나왔을 때가 가장 학생들이 좀 멘탈적으로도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기 때문에 그 낯선 정도를 좀 줄이고 어, 익숙함을 키우는 방법은 사실 반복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익숙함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어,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지금까지 일단 구성고 일 학년 내신에 대해서 설명드린 유상급 강사입니다. 감사합니다.